이브이. 맞다이 뜨는 피카츄 라이츄. 그리고 뽑기. 뿅. 피카츄가 제일 갖고 싶어. 근데 이거 어떡하냐? 나 저 보스? 요 진화 취향인 요 친구만 안 나오면 돼. 이거 왜 이렇게 빡빡 돼 있냐? 어? 아, 뭔가 미묘해. <laughs> 뮤! 무슨 사탕. 야, 선물이야. 그리고 아홉 살 때 잃어버린 나의 소중한 친구. 십육 년 만에 만, 십팔 년 만에 만나는 나의 소중한 친구. 해피. 강아지 해피. 네, 오늘의 쓸데없는 소비 삼만 구천 원어치. 안녕, 안녕.